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에게는 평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초등학교 운동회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때 보면 어떤 아이가 정말로 멋지게 잘 달린다고 박수치며 환호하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못 뛰어도 자기 아이가 나오면 그 엄마 아버지가 나와서 박수치며 어떤 때는 쫓아가며 기뻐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으면 함께 기뻐하죠. 그러나 자기 자식이 뛰는 걸 보고 가장 기뻐하는 사람들은 그 부모들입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믿는 자들을 자녀 삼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라고 하신 겁니다. 기뻐하심을 입을 자들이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가 되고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며 평화의 관계를 이룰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오늘 말씀에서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그 기뻐하시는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한 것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에는 예수님 탄생에 관한 기록입니다. 누가는 먼저 예수님 탄생에 관한 구체적인 시간에 대한 세 가지 정보를 말해주는데요. 어, 첫 번째 나오는 것은 로마 황제, 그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는요, 로마 황제 이름이고요. 구레뇨는 로마 황제가 파견한 시리아의 총독입니다. 또 아, 이스라엘은 당시 시리아 총독이 전체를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또 이때는 대헤롯이 통치할 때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가 공통으로 존재한 데를 찾으면은 기원전 육 년에서 사 년 사이가 됩니다. 그런데 아, 이 우리가 에이디, 비씨 쓰는데 그것이 아, 연도를 쓰기 시작한 게요, 처음부터 쓴 게 아니고 팔 세기에서 구 세기 영국에서부터 쓰기 시작했습니다. 고대에는 다 왕의 이름을 가지고 왕이 몇 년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그때 잘못 계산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이란 예수님 탄생한 지 이천이십사 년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기록과 과학적인 증거를 맞춰보면 기원전 사 년이기 때문에 올해는 정확히 말하면 이천이십팔 년이고 내년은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예, 바로 이렇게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의 때를 역사적인 인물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려준 거는요, 예수님이 분명히 인간으로 입고 이 땅에 오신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바로 호적하는 명령이 내려졌다고 했는데요. 호적이나 인구조사라는 말은요, 본래 세금 징수를 위해서 명부를 작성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금 거둘 사람이 몇 명인지 누구인지 그것을 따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 세계, 온 천하 뭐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은 진짜로 지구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사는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 말을 쓰기 시작했냐면요, 알렉산더가 아시아에서부터 페르시아 쪽에서부터 유럽까지 다 정복한 그때 그 그리스 제국, 문명화된 제국은 사람 사는 세상이고 그 밖에는 누가 산다? 짐승들이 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 사는 사람들은 야만인 취급했습니다. 로마 제국 시대에도 로마 제국 영토 안에 있는 사람들을 사람 사는 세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상이라는 말은 온 세계가 아니라 로마 제국 안에 사람 사는 세상, 그 밖에 짐승 사는 세상은 빼놓고 이런 뜻입니다. 이어서 누가는 예수님이 다윗의 가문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갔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요셉과 마리아가 갈릴리 나사렛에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로마 황제가 고향에 들어가서 세금 내는 사람 이름 명부에 각자를 다 등록하라고 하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분명히 나사렛에서 태어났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 로마 황제와 시리아 총독을 사용해서 모두가 다 고향에 돌아가서 호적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인 요셉도 마리아를 데리고 고향 베들레헴으로 간 것입니다. 왜 그러면 흩어졌냐면요, 전쟁이나 기근으로 유대인들이 많이 흩어져서 딴 지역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는 셀 수가 없지만 고향에 돌아가서 누구 아들이 몇 명, 누구 누구 이런 게 다 알잖아요, 사람들이요. 그러면 빠짐없이 그 숫자가 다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고향에 돌아가서 하나씩 세라고 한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구체적인 상황을 기록하는데요. 요셉의 약혼녀인 마리아가 임신 중이었는데 베들레헴에 머무는 동안 해산할 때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낮고 천한 인간들이 사는 세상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누였는데 소나 말의 여물통에 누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낮고 천한 인간 세상에 온 것도 정말 낮아진 것인데 인간들이 사는 곳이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여물통에 누우셨다는 겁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이 땅 중에서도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짐승들과 함께 누우셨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크리스마스 카드나 영화나 만화 같은 데 이런 데 보면 예수님 탄생한 모습을 어떻게 그려놓습니까? 따로 독립된 건물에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난 것처럼 이렇게 그려놓죠. 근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마구간이 밖에 있지 않습니다. 고고학적인 발굴을 통해서 보면은요, 유대인들은 집 안에 동물들이 사는 곳과 사람이 사는 곳이 함께 있습니다. 구별이 없어요. 그리고 뭘로 막아놓냐면 판자 몇 개로 동물들이 넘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놓기만 한 것뿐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해가 안 가는데 이 사람들은 유목민입니다. 텐트 치고 살면서 동물들을 이렇게 함께 지내고 했던 것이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짓고 살면서도 동물들은 그 집 안에다가 들여놓고 이렇게 함께 거했습니다. 그냥 발만 뛰어서 건너가면 바로 동물이 있는 곳이고 바로 건너오면 사람이 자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잘못 우리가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어째서 아기 예수를 낳아서 이 동물들이 처소에 누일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 이유는 개역이나 새번역 또 영어 번역들이 여관에 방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여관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관이라는 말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 나오는 여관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여관이 아니라 게스트룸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낯선 곳에 갔으니까 당연히 여관에서 머물렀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랫동안 여관이라고 번역한 겁니다. 근데 누가는 여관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손님방이란 뜻입니다. 한국식으로 말하면요, 사랑방입니다. 이 사람들도 아, 우리처럼 본체가 있고 손님들을 맞아들이는 그 손님방, 사랑채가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당시 사람들은 여관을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도 오고 누구나 와서 자고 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여관에 가서 자는 것을 꺼렸습니다. 그곳에 가면 접촉하면 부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멀리 갈 때는요, 반드시 친구나 가족이나 친척 집에 머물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에 갔을 때 친척 집에 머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흩어졌던 가족들이 다 모이니까 아마 늦게 갔나 봅니다. 다 차지해서 머물 손님방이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가 이것을 증언하는 초점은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낮고 낮은 인간의 세상에 오셨는데 고향의 친척들조차도 환영하고 영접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헤로드 왕이 그 부인과 함께 여행하다가 갑자기 베들레헴 와서 아이를 낳게 됐습니다. 그런데 방이 없어요 라고 해서 마구간에 누우라고 할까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방을 비우고 자기들 방을 내주고 이웃집에 가서 함께 자자고 할 겁니다. 이것은요, 무슨 뜻이냐면요, 아무도 환영해주지 않고 냉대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께서 동물들과 함께 있었던 이유가 인간 세상에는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누가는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낮고 천한 인간 세상에 오셨는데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고 냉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사는 곳보다 더 낮은 짐승들이 머무는 처소에 예수님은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만약 로마 황제가 인구조사를 하라고 호적하라는 명령을 안 내렸다면 예수님은 최소한 고향 나사렛에서는 집에서 태어났을 겁니다. 여기 숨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뜻은요, 예수님을 가장 낮은 곳인 짐승들이 사는 공간에서 태어나게 하셔서 말구 위에 눕게 하신 겁니다. 이거보다 더 낮아질 수는 없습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온 세상의 구주이신 예수께서 방도 구하지 못하고 마구간 말구 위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계시던 예수님이 우리와 눈높이를 낮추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셨다. 이것이 누가가 증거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낮추셨을까요? 의도적입니다. 히브리서 기록자가 그 답을 말해주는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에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떤 때 동정하죠? 혹시 암을 알아보지 않은 사람이 암 환자의 마음을 아플 때 공감하며 이렇게 격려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우리 집사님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민할 때, 고생할 때 저처럼 건강한 사람은요, 아무리 공감을 한다고 해도 똑같이 공감할 수가 없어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연약한 자들, 아무리 천한 자들이라도 함께 공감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왕이나 대제사장의 집에 오지 않으시고 대제사장의 집에 오지 않으시고 우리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가장 낮은 말구유에 오신 겁니다. 고향 사람들조차도 함부로 알아, 대하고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과 화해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고 방이 없다고 차갑게 거절을 한 것입니다. 앞으로 사역하실 때도 사람들은 역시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할 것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육 장에서 제자들이 핍박을 받을 때도 복이 있다고 하신 것도 역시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친히 외아들의 탄생을 알리십니다. 성도님들이 아들을 낳을 때 제일 먼저 누구에게 알릴까요? 부모님에게 알리겠죠. 그 다음에는 친한 사람들에게 알리겠죠. 그러면 만왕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의 탄생 소식도 누구한테 알렸어야 될까요? 이스라엘의 왕들이나 대제사장들에게 알렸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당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그리스도가 다윗 왕가에서 나서 다윗과 같은 왕이 돼서 자신들을 다스릴 거라고 했고, 그 왕의 가족들이 바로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친척이고 대제사장들이 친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동방박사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탄생을 헤롯 왕에게 알렸습니다. 그때도 동방박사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예루살렘까지 근처까지 왔지만 거기서 자신들의 생각을 따라 왕궁으로 들어가서 찾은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로마 황제에게 알리지도 않고 헤롯 왕이나 대제사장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가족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 알렸습니까? 평범한 사람들보다 더 낮은 목자들에게 아기의 탄생을, 예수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왕이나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가족은 평범한 목자들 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평범한 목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셨는데요. 구약 성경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은 높은 존귀한 자를 쓰지 않고 낮고 겸손한 자를 들어 쓰셨습니다. 목동으로 왕이 되었던 다윗도 역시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는 동안에 기름 부어 왕을 삼았습니다. 일 세기 후반의 목자들은요, 아주 비천한 계층이어서 성 안에 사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대요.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그보다 좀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목자라는 자, 자, 그 직업은요, 가장 천대받는 직업이에요. 물론 자기 양 몇 마리 있는 거 키우는 것을 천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많은 양을 돌보는 일을 맡는 사람들은 최소한 천한 사람들이에요. 당시에 어, 부자들이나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밤새도록 잠 안 자고 양을 지키는 일 따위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낮고 천한 신분의 사람들이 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린 것은 바로 세상에서 가장 낮고 천하고 사람들에게 멸시당하던 목자들과 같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알리셨다는 겁니다.
말구유에 탄생하신 예수님과 바로 그 당시에 가장 인간들 중에서 가장 천한 사람들에게 알리신 것은 이것은 하나로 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모습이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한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서 나타났고 눈부시게 빛나는 주의 영광이 목자들의 둘레를 둘러쌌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양도 없고 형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증거를 바로 영광의 빛으로 이렇게 증거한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는 여럿이지만요, 모두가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같은 자리에서 지키고 있지만 다 자고 당번을 정해서 한 사람만 깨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그 사람이 보고 다른 목자들 깨워서 이것 좀 봐 했겠죠. 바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경을 본 목자들은 몹시 두려워했다고 했는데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목자들에게 한 첫 번째 마디가 두려워 말라입니다. 이 말은 구약에서 항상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천사는 그 말씀을 대신 전한 겁니다. 천사는 두려워하지 말라며 목자들을 진정시킨 뒤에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이스라엘에 기다리던 구원자가 오셨다는 겁니다. 구원자라는 말은 본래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군대를 이끄는 왕으로서 온 세상을 정복한 사람이 로마 황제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썼는데요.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오면 바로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이 바로 로마 같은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군사적인 구원자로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왕으로 오신 분입니다. 목자들은 어떤 아기가 그 그리스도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그 인상착의를 알려주죠. 뭐라고 합니까? 말구유에 놓여진 아기가 바로 그 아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을 때 십삼 절에 보면 갑자기 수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군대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천사들이, 군대와 같이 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찬양을 함으로써 목자들에게 의심이 사라지게 하고 확인시켜 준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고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린 겁니다. 천군 천사의 찬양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 제목으로 제가 잡은 높고 존귀한 사람에게 평화라고 하지 않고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했습니다. 원어는 주님께서 기뻐하는 자들이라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에게 평화를 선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들에게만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나 제사장 같은 신분의 높은 사람을 자녀로 여기시고 기뻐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을 자녀로 여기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자녀로 삼지 않는다는 뜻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초청해도 듣지 않습니다. 거부하고 자기들이 가진 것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가 될 사람들을 보고 미리 기뻐하시며 평화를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사야도 그리스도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고 했는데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선포하시는 평화는 화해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과 인간들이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원수가 되었는데 그때마다 선지자를 보내서 화해하려고 하나님이 계속했습니다. 근데 다 죽였죠. 핍박했고요. 근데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화해하겠다 하신 겁니다. 이게 평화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화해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와 원수 삼고 아버지의 재산을 다 들고 나간 아들을 마치 찾아다니는 아버지와도 같습니다. 아들이 어디에 나타났다고 하면 원수 같은 아들인데도 맨발로 달려가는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말구유에 나신 예수님의 모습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더불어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죄인들인 인간이 하나님께 손을 내밀 수 없습니다. 죄인들인 인간이 하나님께 나가서 문 두드리며 용서해달라고 할 수 없습니다. 누가 용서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문을 두드리며 내가 너를 용서하겠다, 내가 네게로 들어가겠다 해야 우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영접하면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아버지와 함께 다정하게 식사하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도 주님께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고 한 것입니다. 이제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요, 천사의 말을 전한 목자들과 마음에 간직한 마리아가 나옵니다. 이제 천사들은 본래 있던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목자들은 서로 말하기를 곧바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알려주신 것을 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달려가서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냈습니다. 단서가 뭡니까? 구유에 놓인 아기입니다. 어떻게 찾았을까요?
작은 시골 동네에서 새로 아이가 태어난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데만 찾으면 되는데 아이가 구유에 놓여 있으면 그게 맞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목자들은 아기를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해서 말해준 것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을 들은 사람들은 모든 들이 모두 목자들이 그들에게 전해준 말을 이상히 여겼다고 했는데요. 이 말은 깜짝 놀랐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은 요셉과 마리아만이 아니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제가 아까 뭐라 했습니까? 집 구조를 생각해야 됩니다. 집 구조는 막혀있는 벽이 아니라 그냥 짐승들이 넘어오지 못하게 칸막이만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에게 목동들이 찾아왔다면 바로 옆 칸에 있던 집안 사람들도 다 일어나서 보는 것입니다. 다 듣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기만 했던 그들과 대조가 되는 것은 바로 마리아가 마리아입니다. 그 모든 말을 마리아는 마음에 간직하고 계속 생각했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목자들이 전한 말씀을 들은 그 집안 사람들은 그냥 놀라기만 했고 그 메시지를 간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마리아는 간직하고 되새겼다는 겁니다. 근데 이 되새겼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원래 함께 던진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강물이 두 군데로 흐릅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나무 토막 하나를 던지면은 그것이 떠내려가다가 강물이 합쳐지는 곳에서 만납니다. 아, 이렇구나 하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여러 가지 생각, 지식들이 갇혀 있다가 그것들이 어느 순간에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요, 마음속에 간직한 지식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었는데 그것을 함께 마음에 던져놓고 떠내려가게 하다 보니까 그것이 합쳐지는 것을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리아가 한 것입니다. 그리고서 아하 하면서 깨달은 겁니다. 왜요? 천사는, 마리아는 이미 천사를 통해서 전에 들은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처음부터. 그리고 이번에 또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그 두 강이 만나서 하나가 되는 것을 마리아는 깨달았습니다. 그것을 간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되새기며 깨닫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자기들이 있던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뭘 찬송했습니까? 천사가 그들에게 말해준 그대로 자기들이 본 것에 대해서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는 천사들이 찬양했는데 이번에는 목자들이 찬양하며 이 장면이 끝납니다. 이제 아기에게 할례를 할 여드레가 찾아 이름을 예수라고 했고, 아기가 수태되기 전에 천사가 알려준 그 이름대로 지었다는 겁니다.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한 것과 할례를 행하며 이름을 지어준 것이 요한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어, 예수님의 탄생의 기록에 대한 누가의 증거를 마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출발하셨습니다. 이는 낮고 천한 우리 모두의 감정과 느낌과 고통을 함께 경험하시며 공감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중에는요, 대부분 낮고 천하고 고통 중에 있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을 때 예수님을 만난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영광을 누리며 사는 존귀한 사람들도 찾아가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하냐면 대개 헤로드 왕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자기들이 가진 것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맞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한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나락에 떨어져 있을 때, 그때야 우리는 주님이 오셔서 문 두드리는, 두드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까? 우리 마리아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듣고 깜짝 놀라며 감동을 받았지만 어디에서 실패했습니까? 간직하고 생각하는데 실패했습니다. 마리아만이 간직하고 그것을 되새기다가 여러 가지가 하나로 합쳐지는 기적을 깨달은 것입니다. 오늘날도 놀라운 기적의 말씀 듣고 놀라며 감동받고 예배당을 떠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떠나면서 바로 잊어버립니다. 또 들은 말씀을 눈으로 확인하고 놀라운 체험을 해야만 믿겠다면서 뭘 찾아다닙니까? 여러 가지 영적인 은사나 기적을 찾아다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 싶어서 기도원도 가고 여러 곳을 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오신 성탄의 계절에 우리가 주님을 맞아들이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길은 마리아가 한 것처럼 들은 말씀을 간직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삶 속에서 되새기다가 아하 하고 두 강이 만나듯 합쳐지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가족이 되는 것이고요. 그들 마음속에는 생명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기뻐하시는 가족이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